함께 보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4장입니다. 오늘 12월 18일 야고보서 4장을 읽는 날인데 4장은 1절부터 17절까지 그리 길지 않으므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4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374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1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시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야고보서 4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야고보서 3장에서는 말의 중요성과 또 위에서부터 온 지혜를 가진 자로서 어떤 모습이 드러나는지에 대해서 교훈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4장에서는 참된 믿음을 가진 자로서 세상을 벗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해야 될 것과 또 서로 비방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격려해야 될 것을 말하고 또 마지막에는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허탄한 생각을 경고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만을 의지할 것을 권고하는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4장에는 크게 세 가지 내용이 나오는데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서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4장 1절에서 보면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교회 안에서 성도 간에 분쟁이 생기고 싸움, 다툼이 생기는데 그 근원이 어디서부터 나오는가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선한 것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싸우는 정욕, 자신 안에 있는 세속적인 타락한 본능에서 나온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싸우는 정욕, 그래서 특별히 정욕이라는 단어를 강조하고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부터 주신 것이 아니라 세속적인 것, 타락한 그 본성에서 나온다. 그 본성을 다스리지 않고 그 기질을 그대로 드러나면서 싸움과 다툼과 이런 분쟁이 발생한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정욕, 세상적인 것, 세속적인 것, 이 정욕으로 말미암아 어떤 또 잘못된 것들이 나오는지 계속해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 이하 3절 보시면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욕심을 내어서 어떤 것을 얻으려고 해도 얻지 못하고 심지어는 살인, 여기서 실제 살인일 수도 있겠지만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또 살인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이것도 그것까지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살인하며 미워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얻지 못하고 싸움만 나타난다. 어떤 것을 얻으려고 했는데 그렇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툼과 또 미움과 살인과 시기 이런 분쟁들만 계속 나타나고 있다. 왜 그렇게 얻으려고 해도 그렇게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는가? 그것은 3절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세속적인, 세상적인 잘못된 근원을 통하여서 그 잘못된 정욕을 얻으려고, 정욕에서 나오는 그 욕심에서 얻으려고 할 때 다툼과 분쟁과 시기와 살인과 잘못된 것들이 나오는 것이고 실제로 얻어지지 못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것 중에서 내 욕심과 내 정욕을 위해서 쓰려고 하는 것이 아닌지, 세상적인 것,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의 유익과 만족과 세속적인 그런 즐거움을 위해서 구하고 또 그것을 위해서 행하게 되면 교회 안에서 분쟁과 싸움과 다툼과 시기와 또 살인이 등장할 수 있다, 미워함이 등장할 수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간음한 여인에 빗대어서 우리가 세속적인, 세상적인, 정욕적인 것에서 나오는 것을 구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 5절 보시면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했습니다. 그래서 간음한 여인들은 실제 간음한 여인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정절을 지켜야 될 교회가 하나님께 마음을 두지 않고 세속적인 것, 세상적인 것, 자신의 즐거움과 육체적인 쾌락만을 따르려고 하는 교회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그런 세속적에 빠져있는 교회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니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속적인 그런 마음으로 품고 그 정욕에 따라 교회 안에서까지 여러 가지 할 때는 분쟁과 다툼, 시기, 미움들이 발생하는 줄 알아. 그렇게 세속적인 마음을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을 더욱더 따라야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어떤 표현까지 하는가? 5절 보시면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의 모습을 가져야 되는데 오직 그리스도만 따르는 순결과 정결을 지켜야 되는 그런 신부로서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세상적인 그런 정욕을 가지고 계속 품으며 세상과 벗하고 세상과 친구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 성령이 시기한다, 시기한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들 생각할 때 하나님을 믿고 또 세상에서 잘되고 세상에서도 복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에서의 구체적인 표현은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가까워지는 것, 세상과 벗되는 것, 세상에 마음을 주는 것을 간음한 것이고 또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오직 주님께로 향하면서 세상을 이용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세상과 벗하며 세상에 속하여서 하나님을 등한시하게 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가? 6절 보시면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셨느니라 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교만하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가지고 살아가겠습니다 라는 그런 자세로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자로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귀가 주는 마음, 마귀가 주는 마음은 세상과 벗하며 세상의 즐거움과 세상의 풍요와 세상의 명예와 세상의 부를 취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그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줄 것이지만 그런 것을 대적하고 오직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려고 하는 마음을 지녀야 된다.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 8절 보시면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마귀는 성경에 항상 단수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두 마음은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의 부와 명예와 좋은 것 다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지만 사람의 부패와 그 타락성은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섬기고 이런 것이 아니라 세상을 벗하게 되면 자연적으로 하나님을 등한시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게을러지고 또 떨어지게 되는 줄 알아. 세상을 벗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 세상적인 그런 정욕들을 다 끊어내고 멀리하고 하나님만을 더욱더 겸손히 섬길 수 있기를 희망해야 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세상적인 조격이 내 안에 들어서 교회 안에서도 부를 자랑하고 명예를 자랑하고 잘 나가는 것을 자랑하고 세상에 교회 안에 분쟁과 다툼과 시기와 미움들이 나타나게 되는 줄 알아. 그렇게 하지 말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주 안에서 겸손히 <clears throat> 은혜만을 구할 것을 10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0절 보시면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라. 주 앞에서 낮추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직 주님의 은혜만이 나를 살릴 수 있습니다. 거만하고 교만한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내가 살아갈 길이라 라는 것을 알며 주 앞에 바짝 엎드려서 낮추라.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우리를 높이시고 또 들어 쓰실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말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1절, 12절 어제 말씀에서도 연관된 말씀인데 교회 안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서로 비방하는 것, 서로 판단하는 것, 정죄하는 것 절대 하지 마라. 이렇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 12절 보시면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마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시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했습니다. 예, 야고보서를 읽는 1차 독자, 어느 정도 이제 신앙에 자리 잡고 10년, 20년, 30년 많은 성경적 지식들, 것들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타나고 있는 병폐, 내가 갖고 있는 경험, 내가 갖고 있는 지식, 이것들을 남을 가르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데 바빴던 것입니다. 자신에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가르치는 자, 선생이 되려고 하는 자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럴 때 야고보 기자는 절대 그렇게 하지 마라. 율법을 가지고 남을 판단하냐? 남을 정죄하냐? 누가 너를 판단하는 재판관으로 세웠냐? 너는 율법을 판단하는 자가 아니고 그 율법을 자신에게 적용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입법자, 법을 만든 자도 또한 재판관도 그 법을 가지고 판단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판단하는 것인데 너는 그 사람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왜 이렇게 하지 못하느냐, 왜 이렇게 하지 않았느냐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지 마라. 심판하지 말라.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리고 남을 가르치려고 선생된 자로서 있지 말고 히브리서의 표현처럼 서로 권면하고 권하고 격려하고 독려하고 삶의 모습을 보여서 그렇게 따라가도록, 그렇게 하도록 그렇게 해야 되지, 교회 안에서 서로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계속 오래되면, 우리 교회는 오래되진 않았지만 신앙생활을 많이 하면 신앙적 경험과 지식들이 많이 쌓이게 되는데, 자칫하기 쉬운 그 잘못 무엇입니까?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가르치려고 하는 것, 그것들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자는 교회 안에 질서적으로 목사에게 주신 권한인 것입니다. 목사는 가르치는 장로이며 다스리는 장로인 것입니다. 그런 권한을 노회로부터 정식으로 임무받았기 때문에 제가 가르치는 자로 있는 것이고, 성도는 가르침을 받는 자, 그리고 서로 권면하고 또 위에 기도하고 또 독려하는 것, 서로의 모습을 또 삶의 모습을 본을 보이면서 서로 함께 하도록 하는 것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에 교회가 서로 선생이 되려고 하고 가르치려고 하고 말을 함부로 하고 또 서로 비방하고 또 판단하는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 주의해라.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는 그 오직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13절부터 17절까지는 자신의 생각, 자기의 판단, 이것들을 허탄하다. 그것은 한계가 있으므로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그런 권면이 있는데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13절, 14절 보시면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것은 익숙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표현했던 그 말씀들을 그대로 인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야, 너 어떤 도시 가서 내 장사해가지고 많은 수익을 얻을 것이다. 내 나름대로 계획이 있고 판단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생각, 자신의 판단, 자신의 계획, 그것을 의지하느냐? 그렇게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일 일도, 한치 앞의 일도 알지 못하는 그런 인생인 줄 알아. 내가 1년 뒤에, 10년 뒤에, 100년 뒤에 이런 것들을 다 계획하는 것, 그거 자신의 생각을 의지하는 것 옳지 않다. 너희 생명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줄 알아. 주님께서 언제 취하여 가실 줄 알지 못하는 관계에 있어서 내가 다 앞에 일들을 다 계획해놓고 다 판단해놓고 자신의 생각으로만 절대 의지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가? 어떻게 되는가? 15절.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이렇게 말하지 말고 이렇게 말해야 된다. 어떻게 말해야 되느냐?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이라 저것을 할 것이라 할 것이거늘.
주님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이나 할 수 있습니다. 오직 주님의 뜻에 달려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앞에 계획을 잡지 마라 이것이 아니라 그 모든 계획도 주님의 뜻이어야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사는 것도 죽는 것도 오직 주님의 뜻입니다. 내가 이런 계획을 세웠지만 이것도 주님께서 허락하셔야지만 이것도 할 수가 있고 저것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앞세우는, 주님의 주권을 앞세우는 자로서 삶을 살아야 된다. 너 생각, 네 계획, 네 판단 이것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자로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되는가? 16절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하나님이 빠져있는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 판단, 이거 허탄한 자랑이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셔 주시면 내 생도 이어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면 이 모든 것들이 이렇게도 저렇게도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선한 섭리만을 주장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17절은 전체를 요약하여서 또 야고보서의 주제와 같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7절 보시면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앞에서 말한 것들 다 알려줬지. 다 알려줬는데 알기만 하면 무슨 소용이냐. 교회 안에서 세상적 적용으로 막 시기, 분쟁, 다툼 이런 거 나타나면 안 되고 오직 하나님만을 더욱더 섬겨야 된다. 알면 알고 그치면 무슨 소용이냐. 또 교회 안에서 서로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 하면 안 된다. 주님께서만 입법자요 재판자가 되신다. <clears throat> 그거 알면 무엇이냐. 그리고 허탄한 생각하지 말고 오직 주님의 섭리와 뜻만을 기대하면서 살아가야 된다. 알면 뭐하냐. 선을 알고도 행할 줄 알지 않으면 행하지 아니하면 무엇이다? 죄다. 아는 것 중요하지. 그거 아는 거 깨달은 거 중요하지. 그런데 그 모든 것을 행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냐. 그러니 아는 것에서 그치지 말고 참다운 믿음을 갖고 그리고 참다운 믿음에 따라서 그가 하신 말씀을 배웠다고 하면 그대로 순종해라. 그대로 행하라. 행하지 않는 것이 무슨 소용이냐라고 하면서 참다운 믿음을 가진 자로서 올바른 행위가 뒤따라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벗하고 싶지만 그런 것은 없는 것입니다. 세상과 벗하게 되면 자연적으로 하나님을 등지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줄 알아 삼가 조심하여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간구하게 될 때 세상과 벗하지 않아도 더 큰 만족과 평안과 기쁨이 있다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될 것이고, 그것이 세상이 나를 만족시켜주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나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만족을 주신다라는 것을 알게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권하고 또 독려하고 또 모범을 보여서 교회 안에 평화와 화평들이 드러나야 될 것이고, 자신의 허탄한 생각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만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바라는 자로서 삶을 살아가기에 더욱 힘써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에 따라 오늘 하루 남은 한평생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된 믿음을 가진 성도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지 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한 자로서 세상을 벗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기 힘쓰게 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서 더욱 겸손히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며, 자기 자신의 생각만을 옳다고 생각하며 허탄한 자랑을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형제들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서로 권면하며 선을 행하기에 힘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12월은 성탄이라는 주제로 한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의 의미를 생각하며 기쁨과 감사와 풍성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생활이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는 여러 성도들 있습니다. 주님 지켜주셔서 건강하게 잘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복된 결혼과 가정을 위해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기도 응답해 주시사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주간의 삶을 올려드리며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